악의 시대를 건너는 힘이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일본 사회를 경악하게 만든 그 세 건의 사건, 그리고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IS의 끔찍한 테러 이야기로 책을 시작합니다. 이 세상 시스템과 또 자본의 논리가 난 범죄에 이르기까지 이 시대에 만연한, 우리 일상에 만연한 악의 모습들을 이야기해요. 하지만 문제는 그 모든 악행들이 광기에 사로잡힌 어느 특정한 악인들에 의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또한 악한 존재라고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진 사회적 존재인 한 악의 출현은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사실 부인할 수 없죠. 역사를 봐도 그렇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봐도 그렇습니다. 원죄를 가진 인간은 그 죄의 뿌리에서 온갖 수많은 죄의 열매를 맺으며 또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요. 스바냐서는 그 죄의 편만함, 악의 만연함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이 너무너무 끔찍한 말씀이죠. 하지만 그 심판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됩니다. 또 기대하게 돼요. 먼저 스바냐 선지자는 구약의 다른 선지자들처럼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는 요시야 왕 시대에 사역을 했고요. 그의 고조부는 히스기야라고 이야기해요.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유다를 통치했던 왕 히스기야 왕입니다. 보통 선조를 밝힐 때 증조부까지 밝히거든요. 성경을 보면 그래요. 그런데 특별히 고조부를 밝히는 이유가 뭘까요? 스바냐 선지자는 그 여호와를 향한 열심으로 종교개혁을 일으키려 하는 그 요시야 왕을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 히스기야 왕도 종교개혁을 했다는 것을 상기시키면서 지금 힘을 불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바냐는 말씀을 선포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제일 먼저 우주적인 파멸, 우주적인 멸절에 대해서 예고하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쓸어버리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온 세상을 쓸어버리신 적이 있어요. 언제입니까? 바로 노아 시대. 그 당시에 온 땅에 악이 관영했습니다. 악이 차고 넘쳐서 하나님께서 도저히 두고 볼 수 없어서 물로 온 세상을 심판하셨죠. 마치 그때와 같이 하나님께서 땅 위의 모든 것들을 진멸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 가축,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 이 모든 창조물이 파괴되는 것은 창조의 역행이라 볼 수 있죠. 역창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조의 절정이라 할 수 있는 그 생명체들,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창조된 그 모든 것들이 파괴되는 것, 이것은 그만큼 심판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충격요법으로 그 시대의 백성들을 지금 깨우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스바냐가 살던 그 당시에 악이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4절을 보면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라고 말해요. 유다 땅에 만연했던 그 바알의 신상들, 그리고 이방 제사장의 이름 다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5절에 보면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라고 나오죠. 하늘의 해, 달, 별들을 숭배하는 그런 일들이 만연했던 겁니다. 하나님은 율법에서 자신이 만든 그 피조물인 해, 그리고 달, 별 이런 것들을 숭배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이방의 우상 숭배를 받아들여 가지고 그들의 삶 가운데 그것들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요시야 왕의 그 할아버지인 므낫세 왕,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므낫세 왕은 적극적으로 일월 성신을 숭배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뜰과 또 바깥뜰에까지 단을 쌓아놓고 제단을 쌓아놓고 그것들을 경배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극에 달할 수밖에 없겠죠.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 시대는 유다의 16대 왕인 요시야 왕 시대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유다에서 손에 꼽히는 그 선한 왕이었지만 그 시대 자체는 암울했어요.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 므낫세 왕의 영향력 때문이었습니다. 므낫세 왕은 유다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었어요. 그는 왕이 되자마자 바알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하늘의 별 이런 것들을 숭배하고 점치고 사술을 행하고 결국에는 남유다 전체가 심각한 우상 숭배에 빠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그가 유다에서 최장기 집권한 왕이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틀어서 가장 오래 집권한 왕이 므낫세 왕이었습니다. 무려 55년간 남유다를 다스렸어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특심이어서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히스기야 왕이 29년 통치했거든요. 오늘 본문의 요시야 왕도 31년을 통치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악랄한 왕이 가장 오랫동안 남유다를 통치했던 거예요. 므낫세가 죽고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었다가 2년 만에 죽거든요. 그 후에 요시야가 왕이 돼요. 그러니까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아주 선한 왕이었지만 그 시대 자체가 지금 므낫세 할아버지 므낫세 왕의 우상숭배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겁니다.
남유다는 55년간 이어진 우상숭배의 영향력으로 타락의 정도가 극심했던 거예요. 이런 시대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시대의 심판을 떠올리듯이 그 땅을 진멸해버리겠다라고 지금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심판의 불이 혹독할수록 불순물이 제거되고 정금만 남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택하신 그 남은 자들을 위한 사랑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기 전에 선지자를 보내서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2장 3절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스바냐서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이름, 스바냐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숨기시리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보호하시기 위해서 숨기시는 겁니다. 온 세상에 불같은 심판이 임할 그날에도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하시는 자들을 숨기시는 거예요. 스바냐서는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 앞에 납작 엎드리며 하나님을 찾는 자들, 그들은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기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악한 시대에 스바냐를 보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 가운데 이 은혜의 길을 지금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각 시대마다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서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선지자 중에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소망의 길을 보이셨어요. 죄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보이시며 여호와의 분노로부터 숨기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한 우리 역시 선지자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이 세상의 종말, 그 마지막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대해서 알고 있는 우리는 침묵할 수 없는 거예요. 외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악이 넘친다고 해서, 악이 만연하다고 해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악이 만연하고 어두운 만큼 우리는 선을 행하며 그 빛을 비추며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 마블 영화에 캡틴 아메리카라고 하는 히어로가 있어요. 영웅이 있습니다. 그 캡틴 아메리카가 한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부조리가 가득한 세상에서 선을 이루어가려는 마음과 태도가 감당해야 하는 대가는 너무나도 큽니다. 항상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악이 가득한 것만 같은 이 세상에서 그 지독한 대가를 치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저 멍청한 저 혼자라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에 제 모든 것을 베팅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잉크색이 짙다 해도 대양 바다에 부어버리면요, 그 흔적조차 남지 않습니다. 희석되어서. 시대가 어둡고 캄캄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빛을 밝히며 사는 거예요. 그 빛이 모여서 더 큰 빛을 이루고 더 큰 빛으로 이 세상을 비추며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 어둡고 혼탁한 시대에 우리 교회가 그렇게 빛을 비추는 등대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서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숨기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